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에프엠씨 뉴스 우송입니다. 무더운 여름 휴가는 다들 잘 다녀오셨나요? 지난 팔월에는 교육부 여름 행사를 비롯해 많은 행사가 은혜 가운데 있었습니다. 팔월 교회 행사 소식을 통해 우리 교회에 주신 은혜 소식을 보시겠습니다. 팔월 교회 행사 소식입니다.
팔월 삼일 월요일 팔월의 시작을 월삭 성만찬 예배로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많이 경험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팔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오십여 명의 청소년들이 참여하여 춘천 켄싱턴 리조트와 교회에서 복음이 삶으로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청소년부가 받은 은혜를 삶으로 누리며 부흥하기를 바랍니다. 팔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교회에서 육십여 명의 어린이의 참여로 어린이 영어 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원어민 강사들과 영어를 통해 찬양하며 말씀 듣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팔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청소년부 삼십여 명의 참여로 북한강길을 통해 춘천 의암교회까지 자전거 기행을 떠났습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팔월 십오일 권사회 주관으로 시네마 콘서트 행복이 있었습니다. 백오십여 명의 많은 지역 주민들과 성도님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성승한 집사님의 연주를 통해 쉼을 얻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안성 명성수련관에서 육십여 명의 청년들이 참여하여 일상탈출이라는 주제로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새벽 이슬 같은 우리 불꽃교회 청년들이 더 크게 부흥하기를 바랍니다.
지난 팔월 뉴스 어떻게 보셨나요? 팔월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참 감사하게 다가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데요. 무더운 여름이 떠나가는 것이 느껴집니다. 가까이 다가온 추석을 준비하시며 가을이 주는 풍성함을 누리는 구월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석양 예배에 있을 차세대부 여름행사 발표회에 많이 참여하셔서 지난 팔월에 주신 은혜를 함께 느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기까지 에이치에프엠씨 팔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